어? 잠깐만. 여기서 그냥 이거 따라가면 되나 본데? 이거 따라가면 정상이네 그냥. 뭐야 이게 산이 아니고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찌야입니다. 서울특별시 서초구와 과천시 경계에 있는 우면산에 다녀왔습니다. 소가 잠자는 모습의 산이라고 해서 우면산이라고 부릅니다. 그 외에도 우면산을 부르는 이름은 다양한데 큰 바위가 관을 쓴 모양이어서 관암산이라고 불렀고 활을 쏘는 군터와 정자가 있어서 사정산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높이는 293m이며 동쪽에서 서쪽으로 길게 누워있는 형상이고 산중에는 우면산 약수터,
저쪽인 것 같은데
공영주차장이네.
우암 약수터 등 약수터가 많고 골짜기마다
여기 또 주차장인데.
안돼. 이거 어차피 우리는
갓바위, 고래바위, 범바위 등
반대편으로 내려야 돼?
절로 갈 거야.
재미있는 이름을 가진 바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초 쪽으로 갈 거야.
서초구 우면동, 서초동, 양재동 등지의 도심에서 쉽게 오를 수 있는 산이고 등산로는 예술의 전당 뒤편 대성사로 오르는 길과 남부터미널 입구에 있는 서초 약수터로 오르는 길 등 여러 가지 코스가 있습니다.
저쪽으로
산행길이 짧고 평탄해 주말이나 새벽에 오르기 좋은 산입니다.
여기서 가야 되는데?
산행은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거 길인 것 같은데?
초행 들머리 선바위역 3번 출구에서 마을 끝 우측에 들머리가 있는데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선바위역에서 올라가는 코스는 정비가 안 되어 있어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유점사 쉼터에서 우면산 정상인 소망탑에서 예술의 전당까지는 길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산이 높지 않아서 초보 등산러들한테 좋습니다. 소망탑 앞에서 보는 정상 뷰가 좋습니다. 강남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저쪽으로 가야 능선을 타는 건데.
저쪽으로?
뷰가 시원합니다. 등산 코스는 선바위역 3번 출구, 마을끝, 샛길, 군부대, 유점사 쉼터, 우면산 정상, 소망탑, 아까사시 쉼터, 대성사, 예술의 전당입니다.
계속 이럴 것 같은데? 길이 있는 거야 이거?
오늘의 등산 파트너는 짝꿍입니다.
여기가 이제 위네. 여기가 이거. 여기서부터.
이제 연결되나 보다.
어.
수건 줘?
어? 잠깐, 아니.
땀참 폭발했어.
어. 아, 덥다. 나도 물 좀 줄래?
한번 여기.
또 한낮에 가니까 더 덥네.
그래서 일찍 가야 되나 봐. 와, 오늘 너무 덥다. 와.
아까 그쪽은 등산로가 아닌가 봐.
아까 그죠?
거기 너무 음침해. 예, 이름이라.
그냥 사람들이 아무 쪽으로나 올라온 거지 뭐.
아, 있다.
2.7km 남았어? 와, 힘드네. 일주일에 한 번씩 산 타도 힘드네. 와, 이게 느낌이 계명산 같은 느낌인데?
그 뒤에는 잘 안 다듬어서 그렇고 저쪽 서초 쪽은 좀,
성수 거기. 여기 저거네, 헬기장.
서초 저쪽은 아마 지금 정비가 했을 거야.
괜찮아?
이쪽은 과천 쪽이잖아.
그러니까 이쪽은 완전히 그냥.
그럼 사당에서 전철 타고 가?
아니, 우리 이제 버스 타고 갈 거야. 9300번 또 똑같이.
아, 저거?
버스 편하잖아. 응, 가면 되니까.
음. 아우, 근데 버스가 오래돼서.
아니, 새 거에서 냄새 나는 거야.
그래?
에어컨 냄새, 시트 냄새.
어, 너무 노약이야.
새 차가 원래 냄새가 나. 그 자동차 시트 냄새 하고 에어컨 냄새.
현재 2km를 이동하였으며 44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뭐 하지도 않았는데 44분이야?
버스 타고 가려고 딱 노선을 절로 잡았어. 서초동, 서초 쪽에서.
땀에 혹 젖어가지고. 와, 이제 곧 능선 타겠는데? 많이 올라갔나 본데? 쉬지 않고 <laughs> 말도 안 하고 그냥 쫙 올라왔잖아.
이거 서초구네.
여기서부터 서초래인데?
아니야.
여기도 별로 관리가 안 되네. 우면산이.
야, 헬기장이네.
아, 일로 가. 이쪽이 맞나?
헬기장에서 표시가 없네. 표시가 있어야 되는데.
산이 별로 관리도 안 되고 별로 관심이 없나 봐. 요즘에 지자체마다 엄청나게 자기네 관할 지역에 있는 산들 잘 관리하는데 여기는 뭐 그냥 여기 위에 정상에 군부대 있어 여기.
음.
어? 잠깐만. 여기서 그냥 이거 따라가면 되나 본데? 이거 따라가면 정상이네 그냥. 뭐야 이게 산이 아니고 이게 뭐.
갑자기 나타난 도로야? 아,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와, 저기 다 보인다. 도시가 금방.
저기 가면 전망대 있을걸?
그래? 어. 저게 군부대인데?
여기서
와, 여기 공군이야. 육군이 아니고?
전화가 여기 좀 안 된다. 이게 군부대 있어서 그런가?
그런 것 같은데?
응. 잠깐. 여기 내려가네? 계속?
아니야, 맞아. 근데 길이 이봐.
맞아?
응, 이봐, 맞잖아.
그리고 군부대 이렇게 피해서 가서 그렇구나. 산이 엉망이구만. 막 다 까 뒤집고 막 까 뒤집고 난리네.
군부대랑 같이 있어서 그런가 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여기서부터가 관리가 좀 됐네.
어, 저기는 군대 있어서 그런가 봐.
저쪽은 아니 저 밑에도 좀 관리해야 되는데 이쪽면 이쪽 강남 쪽 보이는 쪽만.
네.
아이고 참.
아니, 자치구에 세금도 많이 많다며, 많이 거치고 많다며. 좀 여기저기 다 하지.
여기는 이제 이건 군부대 무너질까 봐 한 건가? 뭐 이렇게 먹는 물? 여기는 다 이것도 깔고.
와, 남산도 보여.
현재 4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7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근데 많으니까 시원하긴 한데 햇빛 나오니까 엄청 더운데?
산사태 막는 건가 저게? 산사태 저거나.
이게 산사태 막는 건가?
응.
이거 넘어가면 저거겠는데? 그냥 정상?
그 소망탑이 그냥 정상이라고 하는 거야. 여기 위에 군부대 있어서 못 가니까.
응. 조금밖에 안 남았어. 이거 너무 촘촘한데?
현재 4km를 이동하였으며 1시간 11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450m밖에 아니다, 150. 와, 다 계단이야.
우면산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여기야?
여기 같은데? 아, 더 가야 되나 본데?
더 가야겠어요, 여러분들.
저쪽인가 보다.
저 뭐야?
못 가고 있어. 다쳤나봐. 아이고, 어떡하냐 얘?
야생.
새끼야? 다쳤나봐. 어우.
다쳤어, 아빠가.
에휴, 어. 또 어떻게 해, 저거?
야생동물 거기에다가 보내는 거 아니야?
너무 무서워서 나도. 어우, 이거.